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2022년 새해 첫날입니다. 오늘 뭐 공휴일인데, 뭐 공휴일이 겸 또 토요일, 그리고 새해 첫날 사무실 출근해가지고 벌써 손님이 다녀가셨네요. <laughs> 첫 손님 다녀가셨고, 올해 첫 그 영상은 2022년 첫 분양이 유력한 아파트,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그 기다려 오신 그 아파트인데요. 안성 공도 진사지구라는 도시개발 사업으로 이루어지는 아파트 현장 포스팅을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 봤는데요. 안성이지만 거의 뭐 평택이라고 생각이 되는 지역이고요. 바로 그 길 건너 쪽에 북쪽에 평택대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옆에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 그 다음에 효성 그 소사벌조가 붙어 있는 진사지구에 대한 분양 내용들 한번, 예상 내용들 한번 짚어보겠는데요. 아파트 1192세대로 구성이 되고요. 곧 뭐 효성중공업에서 이제 토지 매입을 했다 그러니까 아마 이제 매입이 됐으니까 곧 이제 분양을 위한 제반 절차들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핫한 아파트로 2022년 나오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요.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네, 도시개발 사업으로 진행되는 아파트고요. 진사리 1원입니다. 총 2980 수용하고요. 도시개발 조성하는 사업이라고 되어 있고요. 71,723제곱미터가 이제 해당 부지가 되겠고요. 1192세대입니다. 네, 71,723 평으로 환산해 보면요, 2만 1000평 정도 되네요. 예, 2만 1000평 되고요. 제한자는 우리 차단신탁으로 나와 있고요. 대충 뭐 진행 과정 보시고요. 추진 계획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나오는데요. 효성에서 땅 매입했다는 내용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기 그 삼성 디지털 프라자, 여기 보시고, 여기 보이는 게 이제 진사리 그 주운청설 아파트인데요. 바로 여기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 여기 부지가 바로 효성 그 동성 골프 연습장 사이, 그러니까 여기 삼성 프라자와 골프 연습장 사이 뒤쪽에 있는 그런 부지가 바로 진사리 진사지구 아파트 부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화살표를 표시해 놓은 거기가 이제 부지가 되겠고요. 들어가는 여기는 입구가 되겠죠. 아파트 진입로가 되겠고요. 네, 이렇게 이제 그 위성사진으로 봤으면 대상지는 요지가 되겠고요. 주변에는 이제 여기는 소사 2지구, 평택입니다. 바로 평택하고 붙어 있죠. 진사지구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그 주운청설 아파트 위치하고 있고요. 이 북측은 여기까지가 다 평택이고요. 안성이 이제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이죠.
예, 예전에는 여기도 안성이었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이제 평택이 이렇게 들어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하여튼 뭐 안성이지만 행정구역상 안성이지만 거의 뭐 평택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그 편의시설이 많은, 기반시설이 많은 그 평택 쪽에 많은 기대감이 있는 것만큼 본 아파트도 뭐 DSR, 뭐 대출 규제다, 아파트 가격이 떨어질 것이다 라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지표들이 나오고 있지만, 본 건은 그런 거에 상당히 영향을 덜 받을 그런 아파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기 스타필드 안성도 가까운 위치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킹마트도 위치하고 있고요. 네, 뭐 도면으로 한번 본 모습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모양이 이렇게 이제 길쭉하게는 되어 있습니다만, 여기가 현재 아파트 부지가 되겠고요. 예, 진입로 삼성 디지털 프라자가 되겠습니다. 예, 건너편에 평택대학교 위치하고 있고요. 예, 도면으로 그려놓은 모습입니다. 예, 중간에 요거는 이제 진입로가 되겠고요. 예, 공동주택 1, 예, 공동주택 2, 뭐 1단지, 2단지로 나눠서 분양을 건축을 하면 분양을 할 것 같습니다. 효성이 이렇게 많이 하죠. 1단지, 2단지로 해서요. 중간에 공원들도 있고요. 주차장 부지, 뭐 경관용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 뭐 네, 보시면 될까요? 저류지도 있네요. 저류지, 예, 도 있고요. 네. 뭐 해당 구성에 대한 구성비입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주차장 3%, 예, 공동주택 21,000평 중에 공동주택 부지는 67% 되어 있고요. 나머지는 뭐 도로, 주차장, 예, 공원, 녹지로 이렇게 분류해서 기반시설을 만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위성사진으로 본 모습인데요. 예, 이렇게 지금 삼성 디지털 프라자 뒤쪽으로 이렇게 점선으로 쭉 그려져 있는 게 해당 도시개발 지역 예정 용지고요. 아파트 부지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예, 아파트 진입해서 들어가는 입구가 될 지역의 아파트 진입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겠죠. 예, 평택에서 오시다 보면은 우회전해서 들어가는 이 부지가 바로 진사지구 아파트 부지가 되겠습니다. 예, 우측으로는 동성 골프 연습장 있고요. 왼쪽으로는 남쪽으로는 진사리 주운 청설 아파트가 보이고요. 좀만 더 가면 삼성 디지털 프라자가 보이게 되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이제 효성중공업과 그 나무 DNC라는 그 두 개의 회사가 1962억의 공동주택 공급 계약을 땄다는 내용이고요. 예, 뭐 나무 DNC는 시행이 되겠고 효성중공업은 시공이 되겠죠. 예, 시행 시공이 되겠는데요. 예, 시행 시공이 되겠는데, 예, 여기 보시면은 이승호 기자, 뭐 뭐 기자가 뭐 쓴 내용인데, 1962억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는 내용이고요. 예, 여기 보시면 안성공도읍 진사리 29-3번지 일원에 짓는 진사지구 공동주택 신축 공사 공급 계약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 여기 이제 보면 고시에 대한 내용들 쭉 보시면 되겠고요. 예, 뭐 면적 있고요. 예, 그다음에 이제 여기 주시행자 우리 자산신탁 있고요. 예, 근거 도시개발법에 있고요. 예, 안성시청 도시개발과에서 개발계획 승인일은 2020년 12월 14일, 준공 예정일은 2024년 12월 31일이니까요. 보통 아파트를 짓는데 보통 뭐 한 3년 정도 걸리니까요. 예, 이걸 수급해서 보면은 2022년에는 뭐 22년에는 들어가야지 거의 여기보다는 조금 뭐 상관으로 입주가 예정되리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래서 올해 아마 분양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일원에 만들어지는 진사지구 도시개발사업 아파트 분양 내용 한번 영상 진행해 드렸는데요. 예, 많은 분들이 뭐 통장 아껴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요. 예, 아마 그런 상황이 있으니까 아마 뭐 필요하신 분들은 그래서 이제 뭐 참고하셔가지고 영상 보시고 준비하셨다가 청약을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성이지만 평택이나 마찬가지고요. 예, 38도로 접해 있고 입지와 여러가지 면에서 아주 뭐 향후 미래 가치까지 좋은 아파트가 될 것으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단지 세대도 1192세대고요. 또 뭐 교통도 편리하고 접근성도 좋고요. 기반 시설이 잘 되어 있는 그런 아파트이기 때문에 유심히 보셨다가 청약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올 한해도 좋은 일들로 가득 채워나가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